피티 전문 헬스장이기 때문에 최고의 트레이너진으로 안전하고 체계적인 운동법, 과정이 알찬 만큼 결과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남스짐 고잔점은 뉴텍 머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Pullover, T-bar row, wide pulldown, monster glute, hip thrust, leg curl, hack squat, V squat 있습니다. 디테일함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구 같은 경우가 torture line으로 되어 있어요. 자기 신체 구조에 맞게끔 정확하게 조절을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가 있고요. 좋은 자극점을 찾게 되고 그로 인해서 좋은 근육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 프로의 monster glute라는 여성분들의 힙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되는 기구가 있는데요. 외회전의 기능도 들어가지만 외전의 기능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바깥쪽 엉덩이 대둔근과 중둔근 효과적입니다. 안산에 몇 대 없는 pullover라는 제품이 남스짐 고잔점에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등 운동과 가슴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고요. 유연성을 확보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전거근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날개뼈의 안정화를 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핵 스쿼트 같은 경우는 발목의 가동성이 많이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가동성이 좋지 않은 회원님들이나 무릎이 좋지 않은 회원님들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바벨을 짊어지고 스쿼트를 하실 때 승모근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은 V 스쿼트에 오셔서 승모근의 통증 없이 운동하실 수가 있고요. 둔근의 발달과 햄스트링의 발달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탄탄한 힙이나 몸매를 원하시는 여성 회원님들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hip thrust 기구 같은 경우는 둔근의 발달을 위해서 많이 하는 운동이시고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산소 존에는 러닝머신 열 대랑 사이클 네 대, stepper 두 대, step mill 두 대가 있습니다. 러닝머신 같은 경우는 인클라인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하체 발달, 유산소 효과도 더 많이 누릴 수 있습니다. 천국의 계단 같은 경우는 엉덩이 하체 발달도 많이 되기 때문에 여성 회원님들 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free weight zone에는 half rack 한 대, Smith machine 겸용 두 대, sling rack 하나 있습니다. half rack에는 디테일하게 안전하게 운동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우드 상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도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각도로 운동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등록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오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이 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구 사용법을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체성분 측정, 체형 분석을 통해서 회원의 목적에 맞춰서 가장 잘 맞는 운동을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남스짐 고잔점의 피티는 교정운동학, 영양학, 퍼스널 트레이닝 과정, 자격을 취득하신 최고의 트레이너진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빠르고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남스짐 고잔점에서는 밴드라는 어플을 통해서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운동하실 수 있게끔 회원님이 운동하시는 영상을 찍어드리고 피드백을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다녀가신 분들이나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수많은 성공 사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스짐 고잔점은 안전하고 체계적인 운동법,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과정이 알찬 만큼 결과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남스짐 고잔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남스짐 아직도 모르시나요? 혹시 아싸? 아싸도 인싸 만들어주는 피티 맛집 남스짐으로 오세요. 여기 온 순간 성공하신 겁니다.